우리나라 사람 고추 마늘 참 좋아하는데요. 풋고추도 있고 청양고추, 꽈리고추, 아사히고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 꽈리고추를 이용한 꽈리고추 감자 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는 꽈리고추 고르는 방법 하나. 표피가 쭈글쭈글하면서 굴곡진 게 좋다. 또 만졌을 때 단단한 것보단 부드러운 걸 골라야 매운맛이 덜하다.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은 꽈리고추는 꼭지부터 제거해주는데 혹시나 농약 성분이 걱정된다면 식초를 한 큰술 탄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씻어주면 좋다. 물기를 어느 정도 남긴 꽈리고추는 어슷하게 2등분으로 썰어주는데 포크나 바늘로 구멍을 콕콕 내어주면 간이 더 쏙쏙 배어든다.
꽈리고추 손질하시거나 썰 때 어슷하게 썰어줘야만이 양념이 잘 배거든요. 작은 것도 어슷하게 썰어서 손질하세요.
꽈리고추찜에 들어갈 감자는 스틱 모양으로 널찍하게 채 썰어놓고 대파와 마늘은 곱게 다져 준비한다. 이번엔 손질한 꽈리고추와 감자에 밀가루 옷을 입혀줄 차례. 위생비닐에 밀가루를 넣은 후 꽈리고추와 감자를 한데 넣어주는데 밀가루가 재료에 골고루 묻어야 매콤한 양념이 꽈리고추 안까지 쏙쏙 잘 배어들어 더 맛있는 찜이 완성된다.
오늘 꽈리고추에 감자가 들어가는데요. 감자 대신에 고구마나 단호박도 좋고요. 밀가루 묻히실 때 밀가루 너무 많이 묻히지 마시고요. 봉지에 넣어서 공기를 주입시켜서 흔들어줘야만이 밀가루가 잘 붙습니다.
이어서 찜기에 물을 붓고 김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버무린 꽈리고추와 감자를 찜기에 올려주는데 뚜껑을 닫은 후 김이 올라올 때까지 10분 정도 더 쪄준다. 감자와 고추가 익어가는 동안 양념장도 준비하자. 다진 대파, 마늘, 간장에 물엿과 참치액, 고춧가루, 참기름 등을 넉넉하게 넣고 되직하게 섞어준다.
꽈리 감자찜에서요, 찌는 시간은 10분 정도가 좋을 것 같고요. 또한 찌고 난 다음에 완전히 식힌 다음에 무쳐줘야만이 부드럽고 맛이 좋습니다.
감자, 꽈리고추의 아삭한 식감을 좋아한다면 찌는 시간을 5분 내로 짧게 조절해도 좋다. 이제 잘 익은 재료를 면보째 꺼내 후숙으로 더 익기 전에 얼른 한 김 날려주는데 이렇게 식힌 후 양념장을 버무려야 밀가루 옷이 벗겨지지 않고 힘있고 깔끔한 꽈리고추 감자찜이 완성된다. 따끈한 밥 한 술에 어울리는 꽈리고추 감자 찜. 훅 하고 들어오는 맵싸하고 달콤한 맛. 입이 기억하는 추억을 부르는 맛이다.